Hello everyone, 청뚜기의 3분 개발 청일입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꾸며졌어요. 저번 시간에 꾸미다가 못했죠. 전 이렇게 일단 꾸며줬습니다. 아까 write 버튼을 저렇게 꾸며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겠어요. 자, 이 친구한테 A 태그 똑같이 적용해 줄게요. 자, A 태그를 적용하고 링크는 보자. 얘가 write.html로 넘어가게 이렇게 해주고요. 밑에 있는 게시글들은 이게 다 적용하면은 네, 나중에 저희가 또 수정할 때 귀찮으니까 자, 이렇게 좀 크게 해서 이게 view라고 하나에만 적용해 줄게요. 자, 이렇게. 아니다, 하나만 적용한 다음에 복사, 복붙 해주면 되죠. 어차피 얘네 다 복붙돼 있는 친구들이니까. 자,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, 자, 이렇게 게시글 작성하면은 여기로 오게 되겠죠. 그리고 제목입니다 하면은 내용으로 오게 되겠죠. 이렇게 하나가 더 생겼네요. 괜찮습니다. 이런 거는 제거해주면 되죠. view에 있는 거니까. 실수로 하나 더 넣은 거죠. 저 뭔가 막 급하게 하다 보니까 잘못 넣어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빼주면은 상관없는 문제고요. 자, 이렇게 그러면은 뒤로 가기가 없지만 뭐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추가해 주시고, 이렇게 링크를 다 달아주네요. 어차피 시간 남으니까 여기도 그냥 추가해 줄게요. 그 리스트를 뭐라고 해야 되냐? 뭐 아무튼 간에 뭐 list btn 정도 해주고, 얘는 약간 버튼처럼 리스트 가기 하고, 얘는 버튼처럼 좀 꾸며줄게요. 자, 빠른 시간 만에, 야, 1분 만에 꾸며줘야 되니까, 자, 빨리 대충 width는 안 넣어줘도 돼요. 보통 width는 안 줘도 되고, 백그라운드, 마진, 일단 마진, 아니다, 패딩, 10픽셀, 20픽셀 넣어주고, 폰트 사이즈 18픽셀 해주고, 백그라운드 컬러 한 회색 정도 넣어주고, 그리고 10픽셀의 오토 정도 해주면 센터로 오겠죠. 자, 이거는 이제 이 코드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더 해줬어야 됩니다. 그리고 display inline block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센터로 안 가네요. 왜 안 가죠? 아, 그쵸. 안 갑니다. 이거 width를 해줬어야 돼요. Inline block은 저 마진에 저걸 먹지가 않습니다. Width를 그러면은 대충 뭐 한 100픽셀 정도로 해줄게요. 해주고 하면 센터로 가겠죠. 조금 여유가 없어 보이니까 마진을 한 20픽셀 주고, 20픽셀 주고, 여기 리스트 버튼 위에다가 HR 요거 하나 선 하나 그어줄게요. 오케이, 이렇게 하면은 내용과 내용이 너무 또 좀 작아 보이니까 내용 친구에다가 마지막으로다가 view content가 지금 내용이죠. 내용에 패딩을 한 30픽셀 정도 넣어줄게요. 그러면은 깔끔하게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